잠언서 15장 말씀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읽은 여러 내용들 역시 앞의 내용들과 늘 동일하게 우리 사람의 마음, 또 우리의 언어, 생활, 또 우리의 행실 이런 것들에 대하여 여러 교훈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만 우리가 곱씹어봐도 우리의 삶에 많은 지혜를 배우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을 크게 나눠보면 1절부터 12절에 이런 내용은 지혜로운 말, 지혜로운 혀에 대한 여러 교훈들을 우리에게 준다, 이렇게 분류해보며, 또 13절 이하부터 10절의 내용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여러 격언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또 마지막 21절부터 33절에 이런 내용은 명철한 자에 관하여 여러 격언들을 또 담아주고 있다. 이렇게 좀 크게 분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누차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주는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물론 그 말이 진실해야 된다. 그 하는 말이 하는 그 말을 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깨끗해야 된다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마음의 올바른 그런 모습으로부터 우리의 말이 나오고, 우리의 말은 곧 우리의 성품과 인격을 대변하는 것이 되고, 그 말이 또 우리에게 하나의 우리의 행위와 삶에 있어서 중요한 방향을 이끌어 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늘 살면서 우리가 경험하고 느끼고 있는 바가 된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에 관하여 또 우리의 말하는 것에 대한 여러 격언들, 또 우리가 그런 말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에 대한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확인하는 내용은 우리 하나님은 감찰하시는 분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으로 한번 가서 보세요. 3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 감찰하신다. 감찰하신다. 마음의 무게를 재어보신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살펴보시는 분이다. 다 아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 11절에 가서도 보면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이 아바돈 밑에가 설명해 보면 죽음의 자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그랬습니다. 스올과 죽음의 자리조차도 여호와 앞에서 다 숨길 수 없고 다 드러나게 된다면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 드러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고 아시는 분이다. 살펴보시는 분이다. 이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배를 행하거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라고 하는 것도 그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8절 말씀으로 한번 가서 보시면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인의 제사, 말을 바꿔서 악인의 예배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지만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신다. 제사와 기도 혹은 예배와 기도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살펴보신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죠. 또 29절로 가서도 보면 비슷한 말씀을 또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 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 하는 그 생각을 늘 염두에 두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잘 감당해야 된다 하는 사실을 배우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늘 깨끗하고 순전한 마음이 되도록 우리가 늘 힘써야 되겠죠. 마음에 대한 여러 표현들 역시 오늘 우리가 읽은 15장에서 여러 곳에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13절 한번 가서 보세요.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즐거운 마음을 갖고 사는 것. 또 18절 가서 보세요. 18절. 돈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분노를 잘 다스리는 그런 마음. 또 18절도 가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표현, 18절은 33절입니다. 33절 마지막 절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운 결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길잡이, 겸손한 마음을 품고 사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결국 모든 것의 근원이 된다 할 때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진실하고 또 늘 즐거워하면서 분노를 멀리하고 겸손한 마음을 갖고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는 부분이다 가르쳐 주고요. 우리의 말에 대해서는 여러 곳에서 설명합니다. 1절 우리가 읽은 말씀으로 가서 보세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유순한 말, 유순한 대답, 이것을 강조하고 있고, 또 온순한 혀, 그것은 생명나무와 같다, 이렇게 또 표현해 줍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온순한 혀. 또 지혜로운 입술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줍니다. 지혜로운 입술, 그것은 지식을 잘 전달해 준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때에 맞는 말을 적당하게 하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일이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이지만 그 상황과 또 형편, 또 말하는 사람의 그 마음, 상태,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서 그 때에 적절하게 말하는 것, 그 참 아름다운 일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한번 보시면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참 어려운 일이죠. 인생을 살다 보면 아, 말하고 나서 실수했다. 아이고, 하지 말걸. 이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이 말은 좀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하고서 후회하고 되새겨 볼 때가 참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상황과 때에 맞는 말, 아첨하는 말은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게 무조건 듣기 좋은 말 하라 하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올바른 말을 때에 적절하게 잘하는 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요. 선한 말은 정결하다라고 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6절 말씀에 그렇게 또 말해줘요. 또 28절 한번 가서 보시면 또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28절 보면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한다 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 많은 숙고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입으로부터 나간 말은 마치 엎드려지는 그런 물처럼 다시 그걸 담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말도 한번 우리 입으로부터 나가고 나면 반드시 다시 그것을 돌이킬 수가 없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로서 깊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말을 건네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런 모든 일들이 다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진다. 우리의 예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리는 기도도, 또 우리의 마음의 여러 모습들도, 또 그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우리의 말들에 대해서도 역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감찰하시는 중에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우리가 산다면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많은 실수들, 우리의 허물과 잘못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무게를 재어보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다 살펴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의 말들을 다 아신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늘 주의하고 조심하고 또 힘써 행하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히 쉬게 하셨다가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새 날을 주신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기도하며 이 하루를 또 주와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저희의 마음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을 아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의 중심을 언제나 살펴보시는 분이심을 저희가 다시 한번 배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희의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되는지, 저희들이 말을 꺼내는 저희들의 말이 어떠해야 되는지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저희로 하여금 올바른 말, 또 올바른 마음가짐과 또 올바른 행실을 하나님 앞에 늘 의식하며 세상 가운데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우시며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저희들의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성도다움을 잘 드러내게 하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잘 드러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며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